현장에 가서 얼마만큼 이 축제가 아주 성장을 했고 앞으로 또 성장 가능성이 높은지, 그리고 양산 시민들로부터 얼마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제가 현장에 직접 확인한 축제이기도 합니다. 지금 현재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저희가 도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지금 축제를 점점 더 이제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의 저희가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삼양문화축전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더 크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축제이기 때문에 양산시와 협의를 해서 더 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체계로 가도록 하고, 특히나 또 정부 지원이라든지 글로벌 축제까지 갈 수 있는 그 단계를 같이 협의해서 앞으로 이 글로벌 축제까지 갈 수 있는 것까지 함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지금 대표 축제로 해드리겠다는 거예요?
저희가 이제 내년도에 또 신청을 받습니다. 신청을 받을 때 양산시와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가지고 네.
어렵게 답변하지 말고 그 대표 축제를 해드리든지 뭐 그렇게 결론을 내리죠.
네. 예. 예, 적극 그렇게 노력.
어르신분.
발전시켜 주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관심도 가져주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은 도비 보조금과 시비 보조를 해서 양산 시민이면은 무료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특단의 대책도 세워주시면은 시민 복지가 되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립니다. 도정.
마이크가 막 울리니까 소리가 잘 안 들려요. 발음이 분명하지가 않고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못 알아들었는데 어쨌든 그 우리 저 철도 문제, 도로 문제
시장께서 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낙동강변을 걸어다닐 수 있는 길은 사실은 이게 낙동강 정비 사업을 하면서 저희들이 자전거 도로라든지 많이 정비를 했습니다. 그게 오래되다 보니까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들은 저희들 그 담당 부서에서 현장을 확인한 다음에 대안 인지를 찾도록 하겠습니다.
뭘 시장님 보고 답변하는 거예요?
시내버스 요금은.
예, 시내버스 시와 또 부산과 김해는 내가 무료 환승을 이는 우리 시를 끼고 있는 그 반경 이쪽 area는 우리 시가 이제 무료 환승으로서 이렇게 이미 된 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것이고, 아까 우리 이상배 회장님 이야기는 낙동강을 좀 더 이 어떤 문화로서 좀 이제 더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이제 말씀으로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맞습니까? 지금 우리 그 10 65 국지도 그 아까 우리 도에서 그 우리 업무 설명할 때도 나왔습니다만은 65 국지도의 이 도로는 상동에서 넘어오는 도로는 그러니까 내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습니다만은 이걸 되면 그거를 이용한 소통이 좀 더 원활하게 될 것이고, 낙동강을 이용한 이 프로젝트는 우리 황산공원이 중심이 돼서 많은 부분들이 앞으로도 더 좀 이래 활발하게 진행을 시킬 수 있도록 해나갈, 지사님이 지금 낙동강 프로젝트를 우리 경남 전체를 아우르는 낙동강을 끼고 있는 쪽으로 해가 계속 문화의 교류도 하려고 하고.
순환광역철도가 예타 내년에 예타가 통과되면 이 부분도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고, 그렇게 도로라든지 교량이라든지 철도 이런 게 되면 조금 접근성이 나아지리라 생각합니다. 낙동강 사업 자체는 지금 현재 과거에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여러 가지 도로라든지 자전거 도로 이런 걸 많이 해놨기 때문에 우리 황산공원 같은 거는 좋은 공원들이 있으니까 우리
예, 지사님, 저 양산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김효진이랍니다. 저는 금방 이어서 그 말씀을 좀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. 앞서 보니까 문화 보고할 때 문화 관광에 대해서 보고를 잘 봤습니다.
양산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도민들의 아주 휴식 공간으로 공원으로 잘 꾸미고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 그 여러 가지 지금 뭐 소프트웨어 부분에도 앞으로 그 양산 방문의 해라든지
거기에다 컨텐츠를 갖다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. 이미 아까 우리 김효진 우리 회장님의 그 이야기처럼 전국의 hot place 1위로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. 그래서 체육시설, 레저 이런 부분은 얘가 계속 뭐 아마 다 알고 계시다시피 지금 뭐 족구부터 시작해서 체육시설들을 다 골고루 갖추고 있고 오토캠핑장 이런 것까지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그 이제 관광 컨텐츠를 좀 더 입혀야 되겠다. 우리 마스터 플랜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이 곤도라 그 케이블카하고 낙동강을 이용한 유람선 이거를 민간 사업 부분에 이제 준데 이 부분이 지금 뭐 여러 가지 경기 문제도 그러는데다가 행정적인 그 우리 시하고의 공감대를 이루는데 거기에는 계류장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. 계류장이 한 30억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선착장을 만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의 그 사업비에서도 크게 보완 정도만 해도 될 것으로 보고요. 다만 이 수상항공이라다 보니까 충분히 이제 검토를 하고 있고 업자하고도 검토를 하고 있고 업자하고도 컨택을 하고 이걸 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그 되게 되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이 항공 번역 자체가 그 우리 양산을 중심으로 영거든요. 그래서 한두 개 정도는 이러한 우리가 관광 콘텐츠를 이런 관광 테마를 가지고 있어야 외부에서 우리 양산을 찾아오는 분들이 또 그다음.
함으로써 국책사업을 인정을 받고 있다는 부분들이 있고 도에서 이 부분 황산공원과 낙동강 중심으로 해서 더 많은 관광 자원들이 다 될 수 있게끔 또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양산
을 추진하고 있는 센터장 박현경입니다.
올 9월에 통영에서 열린 경남 청년 파스텔을 방문하면서 다양한 청년의 정책을 교류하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지금 도지사님께 건의드리고 싶은 것은 내년도에 저희 양산의 해와 청년들이 지역민과 더불어서 좋은 행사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더불어서 청년들이 함께 성장하는
성공한 청년들도 초청해서 그분들 이야기도 듣고 또 청년 창업이라든지 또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야기 듣는 그야말로 축제인데 그동안 창원이나 이게 이번에는 통영에서 개최했죠. 그래서 이제 양산에서 개최해달라는 말씀인데 우리 담당
내년에 공모를 좀 할 텐데 양산에 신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적극 검토해서 좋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걸 공모로 하는 거예요?
일단은 18개 시군의 의견들을 좀 들어보고.
제가 여기 사진을 찍어 왔는데 화장실을 장애인 화장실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. 분명히 장애인 화장실이라고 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들어가지를 못했고, 장애인들이 이동을 하려고 하면은 편의시설이 항상 뒷받침이 되어야 되는데 각각 그 차량 장애인 콜에 군소도시가 대수가 8대, 5대 이렇게 적다 보니까.
점검해보고 불편함이 없도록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니 도청에 그 화장실이 이 건물이 오래돼가지고 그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는데 그걸 한번 점검해보고 화장실 층층이 다 못하면 또 양쪽 옆으로 화장실 돼 있잖아요.
예, 점검해.
한 곳만이라도 장애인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해요.
예, 예,
도청이 그렇게 있으면 안 되죠.
예, 잘 알겠습니다.
예, 예.
예.
장애인 콜택시 문제는 그 장애인 이동권 문제인데 지금 뭐 시군에서 도가 지원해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 담당국장님 한번 답변해 주세요.
예, 장애인 관련해서 저희들이 그 특별교통수단 공합 택시.